안녕하세요. 농사소사 최광열입니다. 오늘은 배추 추비, 웃거름이라 그러기도 하고 덧거름이라 그러죠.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배추가 생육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여기 온도가 너무 높아. 배추는 선선한 기후를 좋아하잖아요. 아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하우스 온도가 지금도 낮에는 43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더울 때 최고 많이 올라서 47.5도 이렇게 막 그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생육은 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시기에 물을 이제 거의 매일 주다시피 해도 이제 이게 좀 약간 시들죠. 오늘 아침에 이제 물을 안 줬는데, 자, 여기 이제 비료를 주실 때는 배추 같은 경우 뭐 다른 작물도 틀리겠습니다. 여기도 그냥 여기서 그냥 그것도 뿌리면은 비료가 요런 데 사이에 사이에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럼 요 걸린 부위가 타고 이렇게 해서 배추가 죽을 수도 있고, 요 밑에다 주기도 힘들죠. 여기는 이제 너무 뜨거워서 이게 탄 겁니다. 엽소죠, 엽소. 햇빛에 너무 고온장입니다. 자, 요 시기에 보통 배추 추비는 질소나 가리, NK를 많이 주시죠. 일반적으로 다 아시죠. 전문 영상에도 소개해 드리기 때문에. 그럼 이게 배추가 요 사이에 배추도 한 40cm, 배추 이제 품종에 따라 틀리 통 큰 건 조금 넓게 35, 40cm 이렇게 심는데, 요 사이에 중간에 이렇게 파시고 여기다가 이제 적당한 양을 이렇게 주시면 돼요. 주고 이제 묻으시면 되죠. 이렇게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요도 끝에도 이렇게 가지고 한번 주시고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사이에 배추 포기와 포기 사이에 적정량의 요때 비료를 주실 때 질소하고 칼리 비료 주시면 됩니다. 사이를 파시고, 여기 멀칭 된 경우 같은 경우도 배추 포기 사이에 이제 멀칭 비닐 뚫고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너무 이제 뜨거워서 다 죽었죠. 예. 죽어도 여기도 이제 포기 사이에 이렇게 생육 저쪽하고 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요 관리를 좀, 여기는 이제 일반적인 관리가 돼 있고 저쪽은 조금, 그래도 요 나름대로 신경을 좀 썼습니다. 그래서 요 줄하고 저 줄하고 차이를 보시면 확실히 차이 나죠. 멀칭을 안 했을 경우는, 요때 보면 풀도 잡초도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잡초 방제 겸 해서 이렇게 한번 긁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긁어 주실 때는 이거 들고 여기 풀이 났으면은 호미로 이렇게 풀을 긁어 주시면 되죠. 그 대면적에 이렇게 할 때는 전부 다 멀칭을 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하죠. 잡초도 제거할 겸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긁어 주시면은 공기도 잘 통하고 표토가. 자, 그리고 배추밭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깨끗하잖아요. 요 시기에 이제 배추 흰 나비 유충이라든지, 요 나비 마침 날라가네. 요 노란 나비. 나비 유충이라든지 이게 애벌레 피해가 많거든요. 이때 방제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 배추는 특별히 관리할 거고, 그렇게 관리하시고 나중에 후기에 배추가 좀 습하면은 요 요 밑에가 좀 습하잖아요. 그러면 밑둥 썩은 병 열기 결구기에 가면은 그렇게 발생하기 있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원래 이제 온도가 높고 여름에 너무 더웠잖아요. 그리고 무름병 연기 발생도 그래서 오렌지 배추가 좀 생육도 안 좋고 시원찮았죠. 작황이 안 좋았죠. 그래서 이제 배추값이 지금 완전히 금추라 그러죠. 금추. 그거는 뭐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오늘은 배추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